안녕하세요. 큐레이터 엄마와 미술놀이 즐겨요의 저자 이진아입니다. 이 책에는 주변에서 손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다양하게 즐기는 52가지의 미술놀이가 수록되어 있습니다. 총 9개 파트로 나뉘어져 있고, 하나의 작품을 만들고 끝나는 것이 아닌 더 확장해서 놀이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드리거나 놀이와 연관된 발달 이론, 연계한 명화 소개 등 놀이 특성에 맞게 유익한 정보를 함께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. 특히 재활용품이나 자연물, 주방재료 등을 활용한 놀이들이 많이 있어서 재료 준비에 대한 부담을 덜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오늘도 어떻게 놀아줘야 할지 고민이신 분들, 아이들의 흥미를 유발시키며 동시에 창의력도 높일 수 있는 엄마표 미술놀이로 육아의 질을 한층 업그레이드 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